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13th of August 2025, Wednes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삼성전자 and LG 디스플레이 and 한미반도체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삼성전자가 오늘 장중에 1.13% 오르고 애프터마켓 0.98% 올랐습니다. 그러니까 상승폭을 좀 축소를 한 거죠. 71,900원. 일단은 지금 뭐 테슬라하고 애플 소식은 뭐 계속 이제 있는 거고요. 지금 중국이 엔비디아하고 AMD가 중국에 이제 그 예를 들면 그 블랙웰을 수출하는데 30에서 50% 정도 성능이 떨어진 거를 수출할 수 있다. 트럼프가 그렇게 이제 암시를 했는데요. 그렇다면 삼성전자가 지금 SK 하이닉스 예전에는 많이 떨어졌었는데 지금 기술력이 많이 올라와서 발열 문제가 조금 있어서 30% 정도 결국은 성능이 조금 떨어진다. 그게 아마 열이 나기 때문에 열을 좀 낮춰야 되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좀 그런 부분이 있는 모양이죠. 그러면 딱 맞지 않습니까? 지금 미국은 30% 정도 성능이 낮춘 거 수출 가능하다. 그러면 삼성은 30% 정도 딱 효율이 SK 하이닉스보다 떨어져. 그러면 아마 중국에 수출하는 거를 삼성전자 HBM3E가 들어갈 확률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value가 계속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LG 디스플레이가 오늘 22.49% 급등이 있었습니다. 13,295, 52주 신고가를 기록을 했는데, 중국의 이제 휴대폰 업체고 이게 디스플레이를 또 중국 1위 디스플레이 업체라고 그럽니다. 그래서 아이폰에서도 한 20에서 30% 정도 뭐 패널 같은 거 이런 거를 공급한다고 하는데, 지금 삼성전자 특허를 좀 침해를 했거든요. 그래서 보가 인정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14년 8개월 동안 미국 시장에서 퇴출될 수 있다. 그래서 제한적 수입 금지 명령이 선포가 검토되고 있다. 그래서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 아마 그 디스플레이 아마 value chain 전체적으로 굉장한 수혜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LG 디스플레이가 오늘 급등했다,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한미반도체도 오늘 2.23% 올랐고요. 애프터마켓에서도 2.68% 올랐는데, 아마 미국이 이제 지금 CPI가 오늘 새벽에 발표되면서 컨센서스보다 조금 낮게 나오면서 인플레이션 염려가 상당히 줄어들었고, 그렇게 되면 아마 9월달 금리 인하가 거의 기정사실이 되면서 우리나라 주가들도 특히 반도체 기업들 모멘텀을 좀 받는 모습이다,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6시쯤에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왔습니다. 그러니까 어디 갔다 오다가 비가 너무 많이 와갖고 뭐 거의 운전하기 힘들 그럴 정도로 비가 많이 왔는데, 어찌됐든 무더위하고 폭우 이런 부분 좀 조심하시고요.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시사 이슈로 어저께 이제 그 김건희 씨가 결국은 오늘 새벽이죠. 구속이 결정이 됐습니다. 그래서 사필 귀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영어 표현은 I'm working on it 이거 하고 그 다음에 I'm just wondering 이거 두 개 기억하시라고 했죠. I'm just wondering, do you have time this Saturday? 이거 표현하고요. I'm working on it. I'm working on this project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습니다. 자, 마무리 짓겠습니다. 궁금한 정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